안녕하세요. 저는 부동산 거래를 믿고 안전하게 고객과 함께 성장하고 싶은 플러스 공인중개사 장덕수입니다. 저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부동산 현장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았고요. 이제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믿을 수 있는 중개업소와 정보 채널을 직접 운영하고 싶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싶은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는 물론 경매, 셀프 등기, 세금 정보, 투자 상담까지 부동산에 관련된 전반적이고도 실질적인 정보를 쉽고 친절하게 고객들과 소통하고 싶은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지향하는 중개는 단순한 중개가 아닌 고객님들과 신뢰 관계를 쌓고 고객님과 더불어 행복이 플러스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의 상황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해 나가고 싶은 공인중개사. 그게 바로 제가 운영하고 싶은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모습입니다. 고객님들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 부동산의 모든 분야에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 방안을 찾아 고객님들과의 자산에도 플러스가 되고 고객님들의 인생에 플러스가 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고객이 믿고 찾는 공인중개사가 된다면 저도 같이 성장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블로그를 통해 부동산 계약 시 주의사항, 경매 정보, 부동산의 다양한 주제까지 쉽고 정확하게 알리는 블로그에 힘써왔습니다. 이 유튜브 채널도 그런 의미에서 시작하게 되었고요. 글로만 전달하기 어려운 정보들을 영상으로 더 생생하게 여러분이 쉽고 쉽게 이해하고 실생활에 바로 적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지향하는 공인중개사 서비스는 무엇보다 신뢰와 친절함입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이 저에게는 단순한 거래 대상이 아니라 소중한 인연이고 그 인연이 오래도록 믿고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관계가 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상담이 필요하실 때는 꼭 저희 플러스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방문하여 상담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아, 이 사람한테 맡기면 마음이 놓인다, 그런 신뢰감이 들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는 공인중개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플러스 공인중개사 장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